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 상춘객이라는 낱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요 며칠 동안 이제 아마 전국적으로 비도 내리고 아마 봄이 완전히 들어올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 구독자님 한 분께서 이 상춘객이라는 낱말 한번 설명을 좀 해달라 그러면서, 우리가 상춘객은 데려갑니다. 그런데 그러면 상추객이라는 낱말도 있느냐라는 그런 질문도 해주셨고요. 그래서 제가 이것을 살펴보다 보니까 이 탕춘대라는 것이 생각이 났습니다. 서울의 북한산에 가면 이제 탕춘대 성이 있다. 그리고 옛날에 탕춘대라는 곳이 있었다. 탕춘은 또 상춘과 좀 관련이 있을까 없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한번 조사를 해봤습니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상춘이라는 것은 상을 준다. 그리고 봄춘이다. 물론 봄에 상을 준다로 얘기하면 바로 연결되기 어렵습니다만, 이 상줄상에는 즐긴다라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봄을 즐긴다, 이제 그런 의미가 되겠죠. 뒤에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상줄상은 오히려 상자와 조개 패자다 그랬죠. 발음 여기서 왔습니다. 조개라는 것은 재화, 재물, 화폐를 얘기한다. 상을 줄 때는 뭔가 재화, 재물, 돈 이런 것이 같이 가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상줄상이다. 봄춘자는 여기에 해가 있다. 아래 해가 있죠. 해가 있고 풀이 있다. 그리고 이것은 이제 어떤 초목이 뿌리를 내리고 자라는 진칠둔자의 모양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풀이 이렇게 위로 올라왔죠. 이쪽 풀이. 그리고 해가 있다. 그리고 진친다. 땅에서 이렇게 초목이 돋아나는 것이다. 그것이 봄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 봄춘자가 만들어졌다. 국어사전을 보니 상춘은 봄의 경치를 구경하며 즐긴다는 것이에요. 봄을 상은 즐긴다 그런 뜻이에요. 산과 들을 찾은 사람들은 함께 상춘의 기쁨을 누렸다 이런 것이 있어요. 다른 말로 하면 봄놀이다, 봄나들이다, 춘유다. 그렇죠? 유는 이제 논다 이런 뜻이 되죠. 그래서 보면 이 상줄상에는 상이다, 상을 준다, 또 뭘 정리한다 그런 뜻도 있고, 칭찬한다, 숭상한다 그런 뜻도 있고, 오늘 상춘에는 즐긴다라는 그런 뜻이 있다. 우리가 완상을 한다. 뭐 애완동물 할 때 완입니다. 그렇죠? 예뻐해주고 즐기는 것, 그것을 완상이라 한다. 그런 뜻으로 쓰인다. 그리고 아름답다 그런 뜻도 있습니다. 그러면 상춘객은 봄의 경치를 즐기러 나온 사람이다. 이렇게 되죠. 탐스럽게 꽃망울을 터뜨린 진달래가 상춘객들의 마음을 즐겁게 했다. 다른 말로 하면 탐춘객, 탐, 찾아간다. 그렇죠? 네, 봄을, 경치 좋은 봄을 찾아간다. 이렇게 되죠. 향춘객, 누린다. 그런 의미도 된다. 이렇게 되죠.
자, 우리가 상춘객, 상춘하면 생각나는 것이 학창시절에 배운 상춘곡이 있다 그랬죠. 조선 성종 때 정극인이 지은 가사다. 가사문화. 자연에 파묻힌 생활과 봄날의 경치를 찬탄하는 내용인데 우리나라 최초의 가사다. 이렇게 되는 것이 이제 상춘곡이다. 그렇죠? 자, 이제 상춘곡이 나왔는데 그러면 우리 구독자님 한 분께서 질의하신 상추객이란 말은 있느냐라는 것이죠. 네, 국어사전 상추를 찾으면 상쾌한 가을이다. 상은 상쾌하다 할 때 씁니다. 상은 시원할 그런 이제 상자다. 이러한 모양이 있어요. 예, 이것이 이제 네 개가 돼 있죠. 이것은 이제 밝은 모양 리자인데 여기에 큰 대자다. 이것은 창사를 통해서 들어오는 빛이 크게 밝다. 막 그런 의미로 해서 시원하다 그런 뜻을 가진다. 그래서 상쾌 막 이런 뜻을 쓴다. 그러면 상추에 객을 붙인 단어가 있었습니다. 저도 사실 잘 몰랐습니다. 네, 상추객은 가을의 경치를 즐기러 나온 사람이다. 여기에 즐긴다는 뜻은 없지만은 상쾌한 가을을 보러 나오면 당연히 즐기러 나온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상추기라 말은 글자는 다르지만 있다는 것이죠. 뜻도 거의 상춘객과 통하는 그런 뜻이다. 예문을 보니 추석을 앞두고 나들이를 나온 상추객들이 화창한 날씨를 만끽하며 즐거운 하루를 보냈다. 이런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상추객도 쓸 수 있는 낱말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앞에서 제가 탕춘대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뭐 예전에 북한산 등산을 많이 했습니다만 이쪽 탕춘대 성 쪽으로도 많이 걸어 내려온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탕춘이 생각나서 이것은 과연 봄을 어떻게 한다는 것인가, 탕이 어떻게 한다는 것인가 하는 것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근데 사실은 탕춘대가 이미지가 별로 안 좋습니다. 이 탕이란 글자가 방탕하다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고, 또 이 탕춘대를 만든 사람이 연산군이다. 연산군이 탕춘정을 만들고 흥청망청의 흥청의 어떤 기생들을 데려가서 놀았다. 이렇게 되게 되면 상당히 이미지가 안 좋다. 그러면 탕이라는 것은 정확하게 무슨 뜻인가 하는 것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에 탕춘대성을 보면 지금 북한산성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안에 이제 서울도성, 한양도성이 있다. 이것을 연결하는 것이 탕춘대성이다. 보통 성은 이렇게 둥글게 둘러쌉니다만 이 탕춘대성은 하나의 선으로 이렇게 되어 있다. 그래서 재작년입니까? 2022년 12월에 우리나라 문화재청 문화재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세계유산 우선 등재 목록으로 이렇게 선정이 됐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이것을 북한산성과 한양도성을 연결한 것이 탕춘대성이다.
이렇게 돼 있죠. 북한산성이 있다. 한양도성이다. 여기 이제 보면 비봉 아래 향로봉이 있는데 향로봉 언저리에서 시작해서 이쪽에 인왕산이 끝나는 곳, 그렇죠? 홍지문 쪽으로 아마 연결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보면 이게 탕춘대 성이다. 네. 이 탕춘대 성 문이 이제 저기 막 홍지문이다 이렇게 되죠. 앞문도 있고. 그러면 주로 성을 쌓으면 이제 사방에서 오는 공격을 막죠. 근데 이 탕춘대 성의 역할은 이쪽에서 쳐들어오는 적군이 있을 때 여기에서 막는다는 것이에요. 여기서 막기 때문에 여기에 군사시설도 있고 또 각종 뭐 창고들도 있고 막 그렇게 돼 있다. 그래서 여기에서 서쪽에서 오는 적을 동쪽에서 서쪽으로 막는다. 막 그런 역할을 가지고 있다. 지금 탕춘대 성이 완벽하게 이렇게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만 중간중간에 성터가 많이 남아있다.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이제 탕춘대 앞문이다. 이게 성이 있고, 그렇죠. 이 밑으로 내려가면 세검정 쪽으로 가게 되면 이제 저게 홍지문이 있고 이렇게 된다. 이렇게 되죠. 그 세검정 쪽에 옛날에 탕춘정이 정자를 세운 탕춘대가 있었다는 것이에요. 지금 세검정 아마 초등학교 쪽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제가 가진 의문은 탕춘대가 도대체 탕춘이 정확하게 무슨 뜻이냐 하는 그런 의미죠. 종로구 신영동 136번지에 있던 돈대다. 대를 세우고, 그렇죠. 여기가 이제 세검정 초등학교 쪽이다. 연산군 11년에 이곳에 탕춘대를 마련하고 앞에 냇가에 탕춘정을 짓고 미희들과 놀았던 데서 유래된 이름이 탕춘대다. 그러다가 한 210년이 지나고 숙종 임금 때 여기에 성을 샀습니다. 탕춘대 성을 이제 축조를 한다. 그렇죠? 임진왜란이라든지 뭐 호란을 겪으면서 어쨌든 수도 서울을 와 이렇게 제대로 방위하기 위해서 뭔가 성을 사야 되지 않느냐. 오랜 논란을 거쳐서 어쨌든 샀습니다. 그렇고 그것을 탕춘대 성이라고 했다. 그러다가 한 40년 지나서 영조 임금이 이 탕춘대라는 이름이 별로 안 좋다. 탕춘대를 연융대로 이름을 고쳤다. 군사훈련하고 하는 융은 이제 무기라는 그런 뜻도 있죠. 그렇죠? 그래서 승정원 일기에 보면 이 탕충을 연융이라고 한 이유가 있다. 왜냐하면 연산군이 함부로 음탕한 짓을 벌일 때에 그때 이름이기 때문에 고치라 해서 이제 일단 고쳤다. 연융대로, 탕춘대는 연융대로 고쳤지만 탕춘대 성 이름은 고치지 않고 그렇게 놔뒀다. 왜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네.
그럼 이제 탕춘의 의미는 뭐냐? 제가 뭐 인터넷에 여러 군데 검색을 하니까 여러 의미가 나와 있습니다. 첫째, 일반적으로 탕자가 좀 질탕하다는 그런 뜻이 있다. 음탕하다 그런 뜻이 있다. 그래서 봄을 질탕하게 즐긴다는 뜻일까? 이런 생각이 먼저 드는 것이 바로 연산군과 관련된 그런 행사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연산군이 어쨌든 자기가 즐기기 위해서 만들었지만은 그 이름을 이렇게 이러한 뜻으로 만들었을까? 그것은 아니지 않겠느냐. 이 탕에는 질탕하다, 음탕하다는 뜻이 아닌 다른 의미로 만들었을 것이다. 나중에 그런 행사는 있었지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연산군이 처음부터 이러한 의미로 만들지는 않았을 것이라는 것이 일반적으로 아마 그렇게 동의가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제 다른 사람들은 이것을 어떻게 해석했느냐는 것을 여러 개 검색을 해보니 봄을 만끽한다. 앞에서 우리가 상춘이다 할 때 봄을 즐긴다는 것과 통하는 것이죠. 이 탕이라는 의미가 그렇게 쓰였지 않느냐 하는 그런 것이죠. 그리고 또한 이제 탕춘대라는 것 자체가 위가 넓고 평평했다. 이 탕에는 이제 평평하다는 이제 그런 의미도 있죠. 그래서 탕춘대라고 지었다. 물론 봄을 연관시켜서 만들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러한 문구에서 왔지 않겠느냐 하는 것이에요. 호탕 춘광이다. 춘광, 그렇죠? 봄빛이, 그렇죠? 봄경치가 호탕, 아주 넓다. 그리고 또 담탕 춘광이다. 봄빛이 이것도 아주 아름답고 넓다 이런 뜻이다. 그래서 가없는 봄경치다. 아주 정말 아주 즐길 수 있는 그런 봄경치를 즐길 수 있는 곳이다. 그래서 탕춘이라고 했을 것이다. 이렇게 설명하는 분들도 있고, 또 비슷합니다만 춘풍이 태탕이다. 춘풍 태탕, 봄바람이 온화하게 이렇게 분다. 그런 의미로 탕춘을 했을 것이다. 아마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요, 연산군이 이것을 작명을 할 때 왜 탕춘이라 했는지 정확한 기록이 아마 없는 모양이죠. 그래서 몇 가지 설들이 오는데 나쁜 의미로는 만들지 않았을 것이다. 어쨌든 봄을 만끽한다, 봄을 즐긴다, 그렇죠? 그런 의미로 탕자가 쓰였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맞다, 정답이다 그러고는 말씀을 드리기 어렵습니다. 자, 이제 글자를 볼까요? 상은 상준다 했습니다. 그렇죠? 상주상이다. 근데 상을 주고 칭찬하고 즐긴다. 상이라는 의미로 이 글자가 쓰이면 해석이 굉장히 쉬운데, 칭찬한다, 즐긴다라는 의미, 특히 즐긴다라는 의미가 들어가면 낱말 해석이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한번 따져볼까요? 신상필벌이란 말이 있죠. 필벌, 반드시 벌을 한다. 잘못한 사람에게는 반드시 벌을 한다. 잘한 사람에게는 상을 준다. 어떻게 상을 주느냐? 반드시란 뜻이에요. 신은 반드시, 믿을 만하다. 믿을 수 있다. 상 주는 건 믿어라. 뭐 그런 의미로 새겨야 됩니다. 반드시 상을 주고 반드시 벌을 준다. 그런 뜻이에요.
남상은, 남은 이제 함부로 남용한다. 상을 막 주는 것, 남발하는 것이 이제 남상이다. 자, 감상이다. 우리가 어떤 뭐 훌륭한 좋은 옛날에 어떤 작품을 어떤 감상한다든지 할 때 그렇죠. 이것도 일종의 즐긴다라는 그런 의미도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예, 어떤 이해한다 그런 의미죠. 완상, 예, 아끼고 즐긴다. 완상, 예, 완상용. 관상도 마찬가지죠. 예, 보고 즐기는 것이다. 뭐 금붕어라든지 여러 가지 열대어들을 관상어라 한다. 관상어. 그렇죠? 보고 즐기는 것이다. 자, 이제 상을 줄 때인데 상장, 장은 문서죠. 문서에 보통 적습니다. 상장은. 그것이 상장이다. 상장만 줄 경우가 있죠. 그렇지만 상장을 주면서 또 같이 상품을 곁들여서 줄 때 그때 이제 부상, 곁들여서 상을 준다. 상장과 부상으로 상금을 얼마 주겠다든지, 또 부상으로 상품을, 어떤 상품을 준다든지, 부상으로 뭐 시계를 준다든지 옛날에 있었겠죠. 네, 그래서 부상에 조금 유의할 필요가 있다. 또 포상이다. 이것도 아주 잘해서 칭찬해서 상을 주는 것이다. 현상은 이제 상금을 건다는 것이죠. 네, 현상금 얼마다. 나쁜 사람을 잡기 위해서. 그렇죠? 상여, 상여금. 이것은 정식적인 급여 이외에 주는 것을 상여라고 한다. 네. 또 하나 독특한 게 이제 상미기간이 있죠. 식품, 음식물 같은 걸 보면 제조일이 언제고 또 뭐 소비기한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또 상미기간이 나온다. 이것은 맛을 즐긴다. 맛을, 이 제품의 맛을 즐길 수 있는 기간. 그렇죠? 맛을 즐기기 위해서는 그 식품이 변하지 않아야 되겠죠. 변질되지 않고 원래 그대로 그 맛을 즐길 수 있는 그 기간이 상미기간이다. 막 영어로는 BBD다. 네. Best Before Date. 막 이렇게 해서 이때 상미기간 할 때도 상줄 상자를 쓴다. 자, 이 상자가 나오면 조금 헷갈리기 쉬운 게 사람 인변이 붙은 상자가 있다. 앞에는 상을 준다, 칭찬한다, 즐긴다 이랬는데 여기서는 갚아준다는 뜻이에요. 갚는다. 자, 갚는 것도 내가 잘못해서 갚는 것이 있고, 그렇죠? 막 정당하게 또 갚는 것도 있고, 왜냐하면 신세를 져서 갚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있습니다. 어쨌든 그런 게 이제 보상이다, 배상이다 이렇게 된다. 막 이 상자가 들어간 낱말이 많습니다만 오늘은 이 배상과 보상, 보상에도 두 가지 종류가 있다. 상당히 조금 헷갈릴 수 있다. 일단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배상은 예, 배상은 남의 권리를 침해했을 때, 남의 권리를 침해한 사람이 그 손해를 물어주는 것이 배상이다. 그래서 손해배상 이런 말을 많이 쓰죠. 예를 들어 다친 아이의 부모로부터 치료비와 위자료에 대한 배상 문제를 의논하자고 연락이 왔다. 그 남의 권리를 침해해서 손해를 입혔다. 그때는 배상이다. 자, 이제 보상은 두 곳인데, 네. 이 보상, 예, 갚을 보자. 이것은 이제 알릴 보자다. 막 이렇게 되죠. 뜻이 조금 미묘하다, 하기 다르다. 이 보상을 보면 남에게 끼친 손해, 여기도 손해가 나옵니다. 손해와 손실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는 것이다. 백화점에서 물건을 샀는데 하자가 있었다. 그래서 이렇게 보상을 받는다. 그때는 이제 이 보상을 쓴다. 내가 정당한 돈을 주고 샀는데 물건이 하자가 있다. 그걸 받아야 된다. 그렇죠? 대가를 받아야 된다. 그것이 보상이다. 이 보자다. 또는 국가나 공공단체가 행정적으로 적법한 행위로 어떤 법을 시행을 했을 때 보면 국민이나 주민이 재산 손실을 입을 수가 있죠. 뭐 토지를 수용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할 때 있습니다. 그죠? 그때 재산 손해나 손실 보충을 위해서 제공하는 대가가 보상이다. 일종의 권리를 침해를 했죠. 여기는 이제 권리 침해를 했는데 이것은 사실 불법 행위로 뭔가 손해를 끼친 것이 배상이다. 이것이 불법 행위로 일어났을 때는 배상이다. 그렇지만 적법한 행위로 손해를 입혔을 때는 갚아주는 것은 보상이다. 이렇게 되죠. 도로 확장으로 주민들이 입은 손해에 대한 보상을 요구했다. 네, 그렇죠. 손해를 입었지만은 이것은 적법한 것이다. 법에 의해서. 그것은 보상이고 불법 행위로 한 것은 이 배상이다. 이렇게 되죠. 또 이쪽에 보는 단지 내가 받은 만큼 되돌려주는 것이다. 남에게 진 빚이다. 빚을 진 것이 뭐 남의 권리를 침해한 것은 아니요. 정당하게 이렇게 의사소통을 해서 빌려준다. 또 빌림을 받는다 해서 하는 것이죠. 어쨌든 이제 빚을 졌다 그랬죠. 또는 어떤 물건을 빌렸을 때 되갚는다. 빌린 돈을 보상한다. 빌린 돈을 그대로 준다. 그리고 또 어떤 것에 대한 대가로 갚아준다. 네. 노고에 대한 보상. 열심히 일을 했으므로 갚아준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보상이다. 이렇게 배상은 좀 더 명확합니다. 불법으로 인한 손실을 갚아주는 것은 배상이다. 적법으로 인해서 갚아주는 것은 보상이다. 어떤 하자에 대해서 대가를 갚아주는 것도 보상이다. 이것은 일반적으로 그것과는 달리 내가 빌린 것이나 그런 것을 되갚아주는 것이다.
조금 어렵습니다. 상춘객, 그렇죠? 중국이나 일본은 상춘객이라는 말을 그대로 쓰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일본에서는 아마 꽃을 구경하는 하나미다, 손님이다. 그리고 중국에서는 상춘유객이다. 유자, 예, 를 써서 한다. 글자를 그대로 보면 상춘객은 신자체는 똑같다. 간체자만 상자가 조개패자가 저렇게 바뀌죠. 그것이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상춘객 보니까 상추객도 있더라. 글자는 다르지만, 그렇죠? 그리고 탕춘대의 탕은 이것도 봄을 즐긴다는 의미로 새겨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 것이 저의 생각인데 여러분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